안녕하세요, 명깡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이어서 한번 낙동강을 다시 와봤습니다. 여기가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고 해서 한번 다시 와봤어요. 아, 역시 지금 시간은 아침 피딩 시간을 지금 지나고 있고요. 지난주와 다르게 이번 주는 조금 포인트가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입질 패턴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저번 주는 저 건너편에서 buzzing으로 그래도 손맛, 마리수, 마리수 손맛도 보고 했었는데 오늘은 저쪽 편은 아예 반응이 없네요. 그래서 지금 조금 하다가 반응이 아예 없어서 지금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오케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차. 나이스. 우와. 어이고. 나이스. 어, 한수 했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Good. 아. 사이즈가 얼마인가? 일단, 어, 야, 뛰지 마라이. 사십삼, 사십사. 자, 사십사 한수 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와, 스베가 잘 먹히네요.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섀도우에 buzzing으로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나이스. 왔어. 우와, 더거리다. 크다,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와, 우와, 어, 와, 아, 씨, 런커는 안 되네. 와, 사십구. 아, 아깝다. 아, 진짜 오십 안 되나? <laughs> 야, 좀 길어봐라. 나이스. 와. 네, 오리발질 운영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전진이야 뭐 그냥 간단히, 아, 근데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전진을 하면 되시고요. 자, 회전은 어떻게 하느냐. 몸을 틀어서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굳이 이렇게 하셔도 되긴 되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좀 무리가 있겠죠, 허리에. 그러니까 그냥 똑바른 자세에서 다, 다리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빙빙.
빙빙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빙빙빙 돌려주시면 이 오리발 끝부분이 물살을 일으키면서 뱅뱅뱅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회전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반대편도 맹 똑같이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최대한 다리 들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자, 다리 다리를 보시면 그냥 똑바른 자세에서 이렇게 빙빙빙 이렇게만 하셔도 포지션 유지하거나 뭐 턴을 하고 싶을 때는 아무 무리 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